그럼 어쩌자는 거예요? 오늘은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딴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. 지금 된 거예요? 안녕. <laughs> 오랜만. 나 보고 싶었어? 응, 나도. 진짜 진짜 보고 싶었어. <laughs> 우리 너무 오랜만에 본다. 막 눈물 날라 그래. <laughs> 응, 아니야, 아무것도. 우리 연결이 너무 잘 안 됐었잖아, 지금까지. 나도 막 답답하고 그래서 속상해서. <laughs> 그래도 보니까 좋다. <laughs> 아니야, 좋아 보여. 솔직히 사실을 말하면 내 눈에 네가 안 괜찮았던 날은 없었어. 없고 없을 거고. 걱정하지 마. 거기 힘든 거 알아. 보통 일 아닌 거 알지. 내가 어떻게 몰라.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. 그 일 힘든 거, 아무나 못하는 거 다 알아. 하물며 나야. <laughs> 훨씬 더 잘 알지. 그런 거 걱정하지 마. 자기는 거기서도 완벽하지만 혹시 완벽하지 않더라도 나한테 그런 건 아무 상관도 없어. 알지? 응.
이메일 보낸 건 다 잘 갔어? 뭐 갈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냥 계속 쓰고 있긴 했는데 진짜 간 건지 만 건지 내가 알 수가 있어야지. 처음에는 믿었거든. 뭐 이건 이렇습니다, 저건 저렇습니다 얘기하면 다 믿고 그랬는데 하, 이제 잘 믿음이 안 가. 나는 자기랑 같은 일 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 같은 줄 알았지. 음, 다 자기처럼 그렇게 친절하고 똑똑하고 책임감 있고 멋진 줄 알았어. 겪어봤더니 아니던데? 음, 자기가 왜 그렇게 일하면서 맨날 답답해했는지 이제야 좀, 아, 이런 거구나 하고 배우고 있어. 음, 배우자 직업 체험? 예비 배우자 직업 체험? 아, 프로포즈까진 아니고. 아니다. 우리 또 언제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그냥 할까? 프로포즈? 원하면 할게. 그냥.